안녕하세요. 물멍타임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고기는 플라워혼이라는 물고기입니다. 그럼 소개해볼까요? 고고! 이 물고기는 이렇게 동그랗게 얼굴에 달린 혹이 특징입니다. 그리고 강아지처럼 소-, 사람의 손을 따라다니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. 일명 물강아지라고 하는데요. 이 물강아지의 역할을 플라워혼이 합니다. 그리고 플라워혼을 키우실 때 어항 장식을 할 때 뾰족한 것을 절대 넣으시면 안 됩니다. 애들이 찔려서 위험할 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절대로 어항을 두드리시면 안 됩니다. 애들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그리고 플라워혼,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플라워혼은 투쟁적이고 공격적입니다. 그리고 번식을 노리고 합사를 시도하면 상처를 입다가 죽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먹이 사육 조건은 수조 사이즈는 삼 자 육십 센티미터에 키워야 하는 걸 권장하고 단독 사용을 권장합니다. 그리고 적정 피에이치는 칠에서 칠 점 팔을 유지합니다. 그리고 먹이는 하루에 사 회에서 오 회를 급여하시고 수온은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따뜻한 물에서 사는 걸 권장합니다. 이 플라워혼의 특징을 말하자면 이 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혹하면 플라워혼 그럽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